안 내면 진다 바이바이 보 바이바이. <목소리> 아, 보바게 야, 안 내면 진다 바이바이 뽀. 와! 야. 괜한번마 주소는 얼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아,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언니 하나로 해라 언니 뭐, 하나로 <laughs> 아, 그래, 아, 뭐. 응? 해 하나로 이주고 하나로 뭐야 묵찌빠를 그렇다고두 개를 내셔 묵 묵찌빠 묵찌빠 해묵묵찌찌 언니가 이래 얘 <laughs> 이렇게 딱 놀리더라고 <laughs> <laughs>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뭐? 먼저 해봐 빠! <laughs> 뭐? 뭐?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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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꽃대중이야 <laughs> 아니 이런 코미터다 아니 뭐 없는거 요새 신식이야 새로 나온 안경이야 어머 <laughs> <엄마>, 진짜 이거 <인데? 웃음> 대박. 대박 아이고 저거 누가 찍어야 돼왜 저러실까 찍어서 보여 아, 지금 안대을벗은거에 아니요 아니, 저기 이방고 코하고 아어우리고하는거